나의 행복은 그대의 불행. 때와 장소를 가리지 않고 울어대는 이웃의 휴대전화 때문에 짜증날 때가 많다. 당사자에게는 기다리던 즐거운 전화겠지만 이웃에게는 그렇지 않다. 지하철에서도 아랑곳하지 않고 시시콜콜한 이야기를 떠들어대고 강의실에서도 각종 전화벨 소리가 끊이지 않는다. 오죽하면 어느 대학에서는 감점까지 고려하고 공연장은 전파 차단 장치를 설치한다고 하겠는가. 피임약과 더불어 금세기 최고의 문명의 이기라는 정보통신을 만끽하기 위해 지불해야 하는 비용일 것이리라. 이웃 때문에 시달리는 경우가 어디 전화뿐이랴. 수다스런 커플 옆에 앉아 연극을 보는 것이나 더운 여름날 매연과 소음을 내뿜는 트럭을 따라가게 되는 상황, 오염된 물과 공기 등 이루 헤아릴 수 없이 많다. 나를 슬프게 하는 이런 일들을 머피의 법칙이라 해도 좋다. 그러나 핵심은 내 이웃 때문에 당하는 피해가 나의 선택과는 무관하다는 데 있다. 이처럼 내 이웃의 행동이 나의 의도와는 상관없이 내게 영향을 주는 현상을 경제학에서는 외부성이라고 한다. 외부성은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외부 경제와 부정적인 효과를 가져오는 외부 비경제로 구별된다. 외부성은 물론 기업의 운명을 좌우할 때가 많다. 화학 공장의 입주로 주변의 과수원이나 연안의 양식업이 타격을 받는 사례가 대표적이다. 하필이면 그 공장이 내 이웃에 있기 때문에 발생되는 부정적 영향이다. 공단에서 흘러나오는 공해물질을 정화시키려면 엄청난 비용이 들어갈 것이다. 그 비용은 당연히 공해를 배출하는 기업이 부담해야 한다. 그러나 환경 규제가 엄격하지 않은 후진국에서는 그냥 방치해버리는 경우가 많다. 배출 기업은 오염물질의 제거에는 관심이 없고 자신의 이익만 극대화한다. 결국 공해를 제거하기 위해 사회가 부담해야 할 비용이 증가하게 된다. 배출 기업이 부담해야 할 사적 비용이 사회적 비용으로 변하는 것이다. 오염된 물을 정화시키는 공해가 유발한 각종 질환을 치료하기 위한 비용이 모두 여기에 해당된다. 그러면 사회가 부담해야 할 비용이 크게 증가하게 된다. 그 비용은 결국 누가 부담하는가? 바로 이웃 때문에 내가 부담해야 하는 비용이다. 반대로 화학공장은 자신이 부담해야 하는 사적 비용이 줄어들기 때문에 오히려 대외 경쟁력을 확보할 수도 있다. 만약 공해 처리 시설을 갖추어야 한다면 당연히 비용은 상승하고 경쟁력은 약화된다. 그 기업은 이웃의 희생을 바탕으로 경쟁력을 확보하고 있는 셈이다. 이런 이유로 공해산업은 후진국으로 이전되고 주민들은 영문도 모르고 외부비 경제의 희생양이 되는 것이다. 수년 전 유니언 카바이드의 인도 공장이 수만 명의 목숨을 앗아가는 엄청난 외부비 경제를 유발한 사례도 있다.
외부 비경제는 이웃에 미친 피해를 서로 정산하여 처리될 수도 있다. 그러나 실제로는 그렇지 못하다. 자동차의 매연 피해나 차 안에서 전화 때문에 받은 정신상, 건강상의 피해를 어떻게 모두 보상받을 수 있겠는가? 이들은 피해를 주면서도 비용은 물지 않는다. 그러나 경제에는 역시 공짜 점심이 없다. 즉 공해는 더욱 심각해지고 이로 인한 사회적 비용 또한 계속 증가된다. 공해를 만들어내는 내 이웃이 부담을 느낄 엄격한 공해 방지 제도가 도입되지 않는 한 외부 비경제는 자꾸 늘어만 갈 것이다. 출처는 정갑영의 열보다 더 큰 아홉입니다.